이번 영상은 리딩지저스 5권의 5번째 수업으로 사도행전을 공부하는 첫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전체 구조와 중심 메시지를 알아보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사도들의 설교 내용을 중심으로 사도행전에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에서 매우 중요하면서도 독특한 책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가는 이야기가 펼쳐지죠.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실현되는 모습을 사도행전에서 보게 됩니다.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점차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장부터 12장까지를 전반부로, 13장부터 28장까지를 후반부로 나누는 것이죠. 전반부와 후반부는 다시 각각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각 단락 끝에는 그 단락의 내용을 요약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6개의 단락은 모두 비슷한 내용으로 끝을 맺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더 왕성하여 성도수가 많아지고 하나님 나라가 계속 전진한다는 내용이 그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도행전의 중심 메시지가 반복하여 강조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살펴봐야 할 것은 사도행전의 시작과 끝부분입니다. 본서의 시작과 끝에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1장 3절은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여러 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인 28장 31절은 하나님 나라가 바울을 통해 거침없이 선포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우리는 사도행전 전체에 걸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루어진 구원의 소식이 지역과 민족의 경계를 넘어 모든 민족을 향해 선포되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지평이 넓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누가복음 마지막 부분에 그려진 예수님을 보여주며 시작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의 모습을 보이시고 제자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곧 하늘로부터 임할 성령을 기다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승천하기 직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명령을 주십니다. 그 명령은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 하나인 1장 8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사도행전에서 어떻게 복음이 전파되는지 그 윤곽을 보여줍니다. 먼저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를 전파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입은 자들이 예루살렘을 거점으로 처음에는 유대인에게, 이어서 사마리아인처럼 유대인들로부터 버림받은 자들에게, 나아가 점차 예루살렘으로부터 지리적으로 먼 곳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는 이유는 부활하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온 땅과 만민을 다스리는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제한이 없듯 그의 복음 또한 땅끝까지 이르게 하십니다. 성령이 임할 것이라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얼마 지나지 않아 성취됩니다. 오순절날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의 한 다락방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 같은 소리가 나고 혀처럼 갈라진 불꽃이 나타나 제자들 위에 머물렀습니다. 제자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각기 다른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하자 여러 나라에서 온 유대인과 군중들이 그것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이 독특하고 희귀한 일을 군중에게 이해시키기 위해 베드로가 나서서 오순절 사건의 의미를 설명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첫 설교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건이 구약 성경의 성취라고 말하며 요엘서 2장을 인용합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베드로의 말대로 성령님께서 오신 것은 구약 성경이 고대하던 소망의 성취이자 하나님의 모든 백성이 그분의 영으로 충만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완성하시고 승천하신 후 영원 전부터 항상 계셨던 성령님께서 교회를 세우는 새 시대의 새 사역을 위해 놀라운 방식으로 오신 것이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서에 나타나는 모습과 달리 권능 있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여러 가지 이적으로도 나타납니다. 한 예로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문 앞에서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해 그곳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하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자 그는 발에 힘이 생겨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제자들의 담대함은 그들이 전한 설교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특히 베드로는 설교를 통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성령 강림 사건이 단지 새로운 시대를 상징하는 것만이 아님을 선포합니다. 도리어 그것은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성취된 사건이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미리 작정하셨다는 것을 확인하는 사건임을 힘주어 말하죠. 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을 따르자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는 것을 금하며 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둡니다. 그러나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그들을 이끌어내지요. 스데반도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그의 설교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성전과 우상숭배를 연결지어 말하고 성전이 그 역할을 다하였음을 밝힙니다. 이를 용납할 수 없었던 사람들은 스데반을 돌로 쳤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하늘을 우러러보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그곳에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스데반의 편에선 증인이신 것이죠.
스데반의 죽음 이후 복음은 다양한 방법으로 예루살렘의 경계를 넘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8장은 사마리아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전하고 표적을 일으키자 많은 사람들이 빌립의 말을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이에 베드로와 요한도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사마리아인들이 성령 받기를 기도하자 마침내 그들도 성령을 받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사마리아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로 들어온 것이죠. 또한 사도행전 8장에는 빌립에게 성경을 가르침 받는 에티오피아 내시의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고난받는 종에 대한 말씀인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던 내시에게 빌립은 그 내용이 가리키는 예수를 가르치며 복음을 전합니다. 내시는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오게 되지요. 사도행전 10장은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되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로마 군대 지휘관인 고넬료의 집으로 베드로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가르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예수의 이름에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을 전하게 하시지요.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성령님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셔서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이처럼 사도행전은 사람들을 구분짓던 담을 성령님께서 허물어 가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만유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지역과 신분의 경계는 복음 안에서 사라지고 유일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들로 하나 되어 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약속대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믿는 모든 이들이 구원을 얻고 성령의 부으심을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되었다고 생각하는 주변부의 사람들조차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게 된 것이죠. 성령의 능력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진하는 일은 그 무엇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다음 영상은 리딩지저스 5권의 여섯 번째 수업으로 사도행전을 공부하는 둘째 시간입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소명을 받은 바울의 사역을 통해 복음이 더욱 광범위하게 퍼져나가는 사도행전 후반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